그리고 이제 치킨 가지고 가면서 에리스를 봤어. 근데 에리스가 갑자기 뭐 나, 에리스 뭐 아이큐 뭐 얘기하고 있길래 음 아이큐 검사했나 보네 하는데 갑자기 카톡으로 애들아 다들 아이큐 검사해봐 막 이렇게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그 카톡으로도 그냥 니 뭔디 니 뭐냐고야? 어찌라고 싫다면 어쩔 거야. 카톡방에다가도 내가 니 뭔디 싫다면은 어쩔 것이야 막 이랬거든. 아니 근데 <laughs> 에리스 방송에서 자꾸 막, 막 웃기게 막 돌고래 돌고래 하길래 가서 진짜 아주 조금 긁었더니 갑자기 화내더라고.
아니, 신카린 씨 혹시 그 아이큐 검사 해보셨어요?
저 백사십팔인가 백오십인가 그럴걸요?
아, 증명하세요.
왜요, 제가? <laughs> 니 누구요? 니 누군지?
저 에, 저 일,
내가 왜? 너 뭔디? 니 뭔냐고?
에리스인데요?
돌고래랑 말이 안 통해.
아니, 네가 백오십인 걸 증명을 하라고! 아니, 증명을 안 하는데 내가 왜 믿어야 되는데 돌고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너 밴이야 이 새끼야!
아주 조금 긁었더니 화를 막 내더라고. 많이 긁혔었나 봐. 진짜 조금 긁었는데 많이 긁혀하더라고. 그래서 아유 왜 이렇게 긁혀해. <laughs> 아니 그렇게 많이 안 긁었는데. <clears throat> 여러분 여기에 관해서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. 어제 콜라보 카페를 다녀온 친구가 저의 중학교 동창이거든요. 이제 그 친구가 저에게 녹음을 해준 것이죠. 제 중학교 때 아이큐를 녹음을 해줬습니다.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자, 카린이의 중학교 동창씨? 저의 아이큐를 알고 계시죠? 네. 저 아이큐는 몇이었었던가요?
백오십일입니다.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제 중학교 동창을 인터뷰를 해왔습니다. 제가. 예. 백오십일, 오십일. 이때, 이때 학교에서 아이큐 일 장, 이 장이 제 친구랑 저였습니다. 그래서 뭔 치킨으로 매수해!
치킨으로 매수한 거잖아.
뭔 소리야. 치킨 내가 먹자 그랬어. 떡볶이는 쟤가 먹자 그랬고. <laughs> 나 말했잖아. 나 좀 능지 높아. <laughs> 나 능지 높아. 지금 하는 행동이 너무 동떨어졌다고? 아니 지금이야 좀 태화됐겠지 당연히. <laughs> 옛날에 그 빠릿빠릿한 그, 그 내가 아니겠지.
영 백오십 넘는 애들 흔치 않음. 인터뷰 소화경기.
아 그래? 아, 굉장하네. <laughs> 영재가 왜 이걸 보고 있어? <laughs> 영재가 대체 이걸 왜 보고 있는 거야?
사랑 사랑해요 빵 빵.